시원하세요, 손님? 시원하세요? 응? 시원하세요? 자, 그럼 씻기겠습니다. 놀라지 마세요. 하품하는 거 찍어야 되는데. 아, 찍고 있어?
음.
귀 뒤도 싹싹. 이쪽 귀 뒤도 싹싹. 그렇지. 센스 있으세요, 손님. 자, 이제 아래 부분. 자, 마무리. 어떻게 이 대 팔로 해드릴까요? 이 대 팔로 해드릴까요? 네. 자, 목 한 번. 자, 다 되셨습니다. 다 되셨습니다. 아이, 시원해. <laughs> 아이, 시원해. 아이, 시원해. 아이, 시원해. 끝! 끝! 끝!